나중에 모자이크 안하고 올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근조 화환이 와있네요. 저희가 일찍 와서 지금 아직은 많이 안 왔네요. 어머니하고 같이 장례식장 왔네요. 조각록에 이름 쓰고 부금함에 부금 넣고 분향소로 가야 되는데 어머니께서 바로 분향소로 가셔서 저도 분향소로 왔네요. 어머니께서 오셨네요. 국화꽃이 아직 안 와서 헌화는 못하고 분향만 어머니께서 하셨네요. 예, 어머니께서 절하시고 저는 뒤에서 묵념했네요. 너무 일찍 왔나봐요. 꽃 장식도 아직 안 돼 있었고 상주께서 입는 옷이 상복인가요? 아직 옷이 안 왔더라고요. 맞절 하려고 했는데 어머니께서 맞절을 안 하셔서 예, 맞절 안 해요. 그렇게 말을 하려고 하다가 말 안 하고 맞절 안 하고 끝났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도 따로 헌화하고 분향할 걸 그랬네요. 할 이야기 많은데 저 개인적인 이야기를 누가 듣고 싶어 하겠습니까? 요양병원에 계실 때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갔다 시간 많이 걸리는 것도 아닌데 왜 찾아뵙지 못했는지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실 줄 생각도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영락공원 가고 있네요. 아, 시간을 잘못 알아서 같이 차 타고 가야 되는데 시간을 잘못 알아서 저만 지금 차로 지금 가고 있네요. 광주광역시 도시공사 영락공원 홈페이지인데요. 화장 예약, 장사시설 안내, 장사 관련 정보, 사이버 추모 블로그, 영락공원 소개, 고객센터, 영락갤러리, 고인검색, 관리비 납부 조회, 장사시설 안내, 추모방, 온라인 화장 예약, 홍보 동영상, 문상 절차, 장례 절차, 사이버 추모 어플, 사이버 추모관 어플, 영락공원 시설 안내, 사이버 추모방, 영락공원 고객센터, 영락공원 이용 안내 이렇게 있네요. 네, 영락공원 왔네요. 공원한 판매처.
와, 장의자, 장의차, 리무진, 장의차, 참 길다. 승화원. 제2추모관 보이네요. 비가 온 후에 구름이 많이 있네요. 광주광역시 영락공원 제2시립묘지 안내도. 장례 서비스 지원 제휴업체 광주광역시 도시공사. 이용 금액도 적어져 있네요. 광주 영락공원 구내식당.
창원 쪽에 철원 쪽에
네, 버스 타고 이동 중이네요.
서울 뭐라 철원 쪽에 뭐라고.
제2추도관 왔네요. 네, 이거를 모셔놓은 곳이네요.
재래실, 재래실.
시스템 사용 안내. 고인 위치를 찾을 때는 고인. 예, 묘지에 꽃이 많이.
식당에서 가족들하고 같이 식사했네요. 친척들하고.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